안녕하세요, 박넴입니다. 오늘은 각성 영웅 중 심각한 고인이 될 친구들을 소개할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하고 각성이 나온지도 모르는 친구들을 top5로 선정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top5 뭘까요? 일단은 녹스입니다. 이 녹스는 과거 각성이 나오고 즉사 방덱의 핵심 코어로 활동했던 영웅입니다. 네, 위협적인 전체 턴간기와 즉사 기술 2개, 턴간기 다음에 즉사기 순으로 들어가면 그 판의 승률은 거의 100%가 된다고 했을 정도로 연계기가 엄청나게 좋았고 자신에게 받는 피해 감소까지 있어서 만능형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단단했습니다. 하지만 유리, 카레룬 같은 두턴간 영웅들이 아니라 각성 스파이크의 3턴 면역이 등장하면서 2턴감으로 넣는 즉사가 힘들어졌고 니아나 엘리시아를 넣어 4턴감을 넣더라고 녹스가 스킬을 잘못 쓴 순간 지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또한 연희, 라이언, 비담, 테오 등 광역, 관통, 폭딜 영웅이 등장하면서 관짝에 나온 지 1년 반 만에 다시 관짝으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스파이크가 아니라 상태 이상 면역이 없는 상대를 만나면 엄청나게 위협적인 승률을 보여주죠. 네. 자, 다음은 top4 뭘까요? 예상이 되시나요? 발리스타입니다. 네! 드디어 발리스타가 나왔는데 이 영웅으로 말하자면 1년 전에 출시되었을 때는 엄청나게 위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델론즈보다 더 심했어요. 네. 하지만 지금은 위력적이지 않죠. 왜냐하면 속공이 딸리고 고정피해 감소 요소가 추가되었기 때문이죠. 물론 그 당시에는 속공이 최대치였고 룩과 소미가 없었을 때라서 패시브가 터지는 족족 루디 같은 방덱이 다 모조리 죽었죠. 네. 엄청난 밸런스 파괴를 보여줬습니다. 이 때문에 공덱이 전성기를 다시 보여줬습니다. 네. 왜 하필 발리스타가 이때 나왔냐? 왜냐하면 그때 구사황을 받던 사황 니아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완벽하게 보내려면 각성 발리스타가 필요했겠죠. 네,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엄청나게 위력적이고 아름다운 영웅이 이 한 개의 영웅 때문에 망했습니다. 바로 룩입니다. 룩이 나오고 발리스타의 입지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고 이 시점을 기점으로 발리스타를 쓰는 사람은 기적 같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렇게 발리스타가 이 룩 때문에 바로 사라졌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죠. 세븐나이츠 시스템이. 물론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top3 룩입니다. 이 친구는 전에 있던 발리스타를 관짝으로 보내고 방덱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친구죠. 네. 하지만 도대체 왜 고인이 됐냐? 이 친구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죠. 방어형임에도 불구하고 방어력이 거의 없었어요. 네. 그러므로 빛의 방배를 먼저 쓰지 않으면 5대4로 시작하는 일이 과다하게 되었죠. 심지어 미쳐 날뛰는 공덱의 파워를 버티지 못하고 평타 한 번에 죽어버리는 룩을 보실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룩이 고인이 된 이유입니다. 물론 투창은 엄청나게 강합니다.
다음 top 2. 이제 가면 갈수록 심각해지는데 이번에는 루리입니다. 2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이 루리는 고작 스니퍼와 비교되는 영웅이었고 스킬 구성까지 완벽하게 똑같았죠. 근데 상위 호환이었습니다. 물론 각성이 나오고서 두 영웅이 달라졌지만 지금 각성 기술을 보면 근거리 연사가 고작 고정피해 3000밖에 입히지 않습니다. 딱 한 개밖에 없어요. 물론 출시 초기에는 소미가 많이 없었고 룩도 없었고 해서 엄청나게 위력적이었어요. 고정피해 3000? 물론 룩이 있었군요. 네, 아무튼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타격 횟수도 없고 개수도 없고 해서 위력적이지 않죠. 네. 이 말은 상위 티어로 올라갈수록 딜 로스가 엄청나게 생긴다는 소리죠. 스킬 낭비예요. 하지만 하위 티어에서는 엄청나게 위력적이죠. 고정피해 3000이면 땅 땅 땅 땅 땅 하면 다 죽어요. 네. 그래서 결국 이 루리는 성십자단에서 가장 먼저 고인이 됐습니다. 네. 물론 각성기로 상대방의 보호 진영에 있는 친구들, 특히 연이나 멜키르나 막 비담이나 막 태호 이런 친구들을 죽이면 기분이 매우 좋아지죠. 그것뿐이에요. 네. 자, 다음은 대망의 원탑 아리엘입니다. 이 영웅은 진짜 최초의 각성 영웅 중 하나예요. 하지만 세븐나이츠의 특성상 맨 처음 나오는 영웅은 실험체예요. 네. 따라서 이 아리엘은 출시 초기 무효화 5회를 3턴 동안 가지고 있는 어이없는 생존기를 가지고 있었죠. 네. 3턴간 맞으면 타격 횟수 필요 없이 다 없어집니다. 네. 근데 출시 초기에는 보호지형에 놓고 태양풍을 날려버리면 다 죽어버리는 엄청난 딜을 보여줬으나 생존기가 부족해서 바로 관짝으로 들어갔죠. 하지만 자비로운 세븐나이츠가 이 아리엘을 공성전 어려움 영웅으로 출시를 했으나, 리메이크를 했으나 실패했어요. 네. 이 영웅은 최초의 각성 영웅 중 하나이면서 리메이크 받고 최초로 고인이 된 영웅입니다. 왜 고인이 되었느냐? 세븐나이츠의 최대 병크인 블리치 콜라보의 오리히메가 나오면서 이 아리엘은 결국 각성의 조각으로 바뀌는 기적 같은 일이 보여졌죠. 네. 자, 이렇게 고인이 된 각성 영웅은 엄청나게 많으나 이 5명의 영웅은 희망이 없어요. 네, 희망이 없습니다. <laughs> 아무튼 더 많으나 그것은 나중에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